올해 프로축구 K리그1 돌풍 강원FC가 이번 주말 시즌 마지막 경기에 나섭니다. 아쉽게 우승 경쟁에서는 밀려났지만 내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한 유리한 고지 선점을 위해 반드시 승리를 가져와야 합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강원FC의 홈 경기장인 강릉 종합경기장에서 선수들의 훈련이 한창입니다. 리그 마지막 경기를 앞둔 강원FC. 선수들 표정은 밝지만 날카로운 눈빛에는 결의가 느껴집니다. 창단 후 첫 우승 도전에 실패한 강원FC는 내년 시즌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이라는 목표가 남아있기 때문에 집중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착실하게 잘 준비해서 앞만 보고 달려왔었는데요. 이제 이번 주 토요일 있을 경기가 마지막 경기인데 또 마지막 경기 홈에서 열리는 만큼 꼭 승리를 가져올 수 있도록 잘 준비하고 있고요. 유종의미를 잘 거둬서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현재 승점 61점을 기록 중인 강원FC는 울산 HD와 김천 상무에 이어 리그 3위에 올라 있습니다. A매치 휴식기 전 수원FC와의 원정 경기에서 0대4로 지면서 후유증도 우려됐지만 빠르게 회복하고 전열을 가다듬었습니다. 선수단은 시즌 최종전인 만큼 최고의 컨디션과 정신 무장으로 승리를 다짐하고 있습니다. 다만 국가대표 발탁 후 부상으로 낙마한 황문기가 애매한 규정 때문에 경기에 나설 수 없고 국가대표에 합류했던 강투지, 이기혁 등은 하루 휴식 후 경기에 나서야 해 컨디션 회복 여부가 변수입니다.
빠진 선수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 예상이 드는데 그래도 있는 선수 가지고 지금까지 해왔기 때문에 그 다른 선수들로 그 자리를 메울 것이고 또 그 선수들이 또 잘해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강원FC는 오는 23일 오후 2시 포항 스틸러스를 강릉으로 불러들여 2024 시즌 마지막 홈 경기를 치릅니다. 이 경기는 올 시즌 K리그 기록을 갈아치운 신성 양민혁 선수가 영국 토트넘으로 떠나기 전 강원에서 뛰는 마지막 경기이기도 합니다. 강원FC는 경기 후 팬들과의 퍼레이드와 함께 양민혁 선수 고별식 등 도민 축제 형태의 행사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G1News 김기태입니다.